안녕하세요. 금율입니다. 벌써 세 번째 영상이 되었어요. 처음에는 어, 좀 두렵기도 하고 했는데 막상 또 찍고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앞으로 더 열심히 올리는 금율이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광 메이크업을 조금 좋아하는 타입, 타입이어서 제가 광 메이크업을 할 때 더, 어, 눈썹이 좀 유, 오래 유지될 수 있는 메이크업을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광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는데 항상 눈썹이 좀 빨리 지워지는 게 쑥 좀, 어, 고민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뭐 여-, 몇, 여러 번의 어떤 시도 끝에 지-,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 꿀팁이니까 한번 꼭 지켜봐 주세요. 짠! 생얼로 돌아왔습니다. 놀라시진 않으셨죠? 촉촉한 쿠션은 많이 출시가 되어서 뭐 많이들 찾아보시고 사용하시고 계실 텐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, 요 아이 dpc쿠션이에요. 이유리 쿠션이라고들 많이들 뭐, 어, 알고 계실 텐데요. 저는 이거 작년부터 사-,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유독 이 아이를 사용하게 되면은, 음, 피부가 예뻐 보인다라는 소리를 조금 들어서, 그리고 제가 봐도 조금 더 피부 표현이 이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로 피부에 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사용해 볼게요. 짠! 자, 이렇게 다 쿠션을 사용을 했어요. 우선 중요한 이렇게 눈썹도, 음, 눈썹도 해줬어요. 얘는 좀 안 나와. 로라메르시에, 로라메르시에의 캐시미어. 이 섀도우가 그 유분기도 잡아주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펜슬을 해주게 되면은 유지력도 높아지고, 음, 더 잘 그려지기도 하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겨울에 특히 광 메이크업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, 이런 메이크업? 이렇게 사용하는 거를 추천하고 있어요. 나왔죠? 상이 나오면 요 위에 내가 내 얼굴에 눈썹을 지금 셀프로 그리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, 특히 이런 데는 이렇게 이렇게 짠! 조금 더 예뻐졌죠. 그리고 요 앞에 부분도 이렇게 눈썹을 살짝 살짝 만져가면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눈썹이 오래 유지가 돼요. <laughs> 이게 저만의, 저만의 뭐 꿀팁이라면 꿀팁인 것 같고요. 이제 마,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메이크업 싹 한번 하고 올게요. 짜잔! 메이크업 완성하고 왔어요. 어떤가요? 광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블링블링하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저도 그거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눈썹 같은 경우에는 이 광 메이크업일수록 유분기를 특히나 더 잘 잡아줘야지 유지가 오래 되기 때문에 그게 숙제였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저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색깔 같은 게 이렇게 중구난방 많은 색깔이 보이지가 않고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이 되다 보니까 더 선호하게 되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선호하는, 제가 자주 잘 하고 있는 메이크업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어, 리뷰를 한, 한번 해봤는데요. 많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음, 도움이 조금만 되셨으면은 금율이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